네, 센 재테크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센트리 투자자문의 김영철 상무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최근 들어서 두바이 사태가 전 세계를 떠들썩하게 하지 않았습니까?
예.
다음 버블의 진원지로는 또 중국을 이야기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고요.
예.
상당히 좀 불안한 모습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시장 현재 상황 어떻습니까?
사실 최근에 분위기가 전 세계에서 경험하기 힘든 그런 현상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잘 알다시피 100년 이상 된 기업들이 시티은행이나 GM이나 이런 회사들도 왔다 갔다 하고, 따라서 이제 최근에 두바이 건도 사실 큰 건이 아닌 것 같은데, 한국 같은 경우에 이틀 동안 두바이 건으로 빠졌는데 한 7% 이상 빠졌습니다.
네.
주식시장에서. 그거는 이제 그 당시 9.11 때 2001년도 그때 한 10% 이상 빠진 거 생각하면은 어떤 분들은 마치 제2의 9.11이 아니냐, 워낙 급작스럽게 발생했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하시는 분도 계신데, 제가 지난달부터 계속 보여드린 저희 회사 고유 모델인 크리스지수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그 당시 9.11과 지금과 많이 다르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차트 보시면은 저희 홈페이지에서는 이렇게 확대가 안 되는데 저희 그래서 좀 크게 이렇게 확대해서 가져왔습니다.
네.
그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이제 크리스지수가 파란색이 되면은 일단 매수를 다 매도로 막 바꾸는 그런 전략을 펴는데, 보시면 2001년 9월 20일 날 이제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바뀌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이제 파란색으로 진입한 게 2001년 8월 1일인데요. 그러니까 크리스에서는 8월 1일 날 이미 주식을 다 매도하고 포지션 없는 상태로 유지하고 있다가 놀랍게도 이제 9.11 사태가 일어나고 한 10일 후에 다시 주식을 매수하라는 빨간색 시그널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따라서 그런데 이제 지금의 상황을 보시면은 현재 지금 제가 준비가 안 됐는데 저희 센트리 투자자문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은 크리스지수 다우거를 볼 수가 있는데, 거기 보시면은 현재 엄청난 상태의 어떤 강한 플러스 상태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네.
따라서 지금은 그 당시의 어떤 9.11 사태와는 다르게 일단 미국도 보면은 계속 신고가를 친다고 그러고요.
네.
그런데 문제는 이제 한국인데요. 한국 같은 경우에 아까 조금 전에 이제 일본 이야기도 하셨는데, 이제 크리스 지수의 일본 니케이 쪽을 들어가 보면은 거기는 파란색, 즉 매도 신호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한국의 코스닥 같은 경우도 저희는 지금 10월 15일부터 그 파란색을 보여주면서 매도하라 시그널에 나와 있고요.
네.
반면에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여전히 좀 플러스 상태에 있긴 한데 아주 약한 그런 플러스 상태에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쉬는 게 맞지 않나. 그래서 확실한 시그널, 즉 다시 말해서 그 코스피 지수가 그 파란색이 나오면 완전히 쉬고, 이제 저희가 주별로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코스닥에서 만약에 빨간색이 나오면은 이제 다시 아까 다우에서 빨간색이 나왔을 때 진입했듯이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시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좀 쉴 시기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단 이번 주 우리 증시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5일 내내 다 상승장으로 나왔는데 일단은 분석해 보신 결과 일단은 주식을 좀 쉬시는 게 좋다라는 그런 의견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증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봤고요. 채권 시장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출구 전략 내년에 시행될 것으로 보이는데 그 시점이 언제인지는 아직 나와 있지 않거든요.
예,
이제 출구 전략이 시행이 되면 금리가 또 인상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에 따라서 채권 시장도 어느 정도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뭐 출구 전략이 조금 이제 늦어져 가지고 내년 6월 이후에 이제 출구 전략 할 것 같아라고 대부분 시장 참여자들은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 출구 전략을 편다는 거는 이제 이자율이 올라간다는 걸 의미하고요.
네.
이자율이 올라가면 이자율은 이제 콜 금리를 이제 정책 금리를 정부에서 올린다는 걸 의미하게 되는데, 이제 정책 금리를 올리면은 대부분이 그 이제 시중금리도 올라간다. 따라서 뭐 그 채권 가격이 내려가는 것이 아니냐, 그렇게 걱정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지금 채권형 펀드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귀가 팍 트일 것 같은데요. 그 채권형 펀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환매를 해야 되는 건가요?
그 부분이 이제 많은 분들은 이제 그 채권을 좀 아시는 분들은 그 콜금리를 올리니까 당연히 시중금리도 올라가고, 금리가 올라간다는 거는 이제 가격이 떨어진다는 걸 의미하고요.
네. 네.
왜냐하니까 이제 그 금리라는 거는 그 다른 말로 표현하면 투자자의 요구 수익률일 수 있습니다. 투자자의 요구 수익률이 올라간다는 거는 그만큼 싼 가격에 그 채권을 매입하겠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네. 네.
따라서 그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좀 두려워하고 있는데, 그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하는 것을 최근에 이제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제 금리 차트인데요.
네.
금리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이게 그 금리 선물, 즉 국채 가격의 주봉 추이입니다.
네.
그 어떤 시장의 흐름을 조금이라도 아시는 분들이라면 이 차트를 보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왜냐하니까 이거는 아주 강력한 그 상승의 흐름을 나타내기 직전에 그런 모습입니다.
네.
다시 말해서 그 콜금리를 이렇게 올리면은 채권 시장이 나빠질 걸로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그 채권 시장의 어떤 가격의 흐름은 지금 급등하기 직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이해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시중에 있는 그런 자금을 흡수하게 된다면 당연히 콜금리를 올리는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실세금리는 내려간다는 뜻인가요?
예, 충분히 실세금리가 내려갈 수 있는데요. 그 이유가 간단합니다. 콜금리라는 건 정책금리고요. 그 콜금리라는 거는 한국은행이 결정하고 어떤 정책당국의 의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네.
따라서 그 주식시장이 한 50% 이상 올라가고 막 경기가 과열될 때, 그때 이제 한국은행 입장에서는 이제 콜을 올려서 금리를 올려서 과열을 해소하려고 합니다. 반면에 이제 불경기가 지속되고 콜금리를 그러면 콜금리를 내려서 이제 이자 부담을 줄여가지고 불경기 심화를 막고 그렇게 하죠.
네.
따라서 그 정책금리라는 거는 늘 어떤 경제 상황에 후행하는 그런 성격이 있습니다. 근데 그 장기금리, 즉 실세금리라는 거는 주식과 똑같이 그 경기가 좋아지거나 주식시장이 좋아지면은 곧바로 반응하는 거는 동행하는 그런 성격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그 당국이 즉 콜금리를 올리기 전에 이미 실세금리가 너무 올라가 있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최근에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출구 전략을 지금 진행 중인 호주의 경우가 그런데요. 10월달, 11월달에 자기들 정책금리를 두 번 올렸습니다.
네.
두 번 올렸는데 그 실세금리는 첫 번째 콜금리 올렸을 때는 조금 오르다가 두 번째 콜금리 올렸을 때는 실세금리가 엄청 빠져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그 전체적으로 보면은 지금 약간 밑에 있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그 참고로 이제 그 점을 조금 이해하기 위해서 그 코스피 선물 일봉 추이를 한번 보시면은 이게 올 5월 달부터 7월 달에 어떤 그 박스권에 있다가 저 분홍색 부분이 아까 우리가 보았던 그 부분, 그 금리 선물에서의 부분하고 비슷한데요. 그러니까 저 박스권을 이제 한번 이렇게 나왔다가 한번 이렇게 조정받고 그 이후에는 엄청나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 조금 전에 본 이제 우리 이제 금리 선물 추이를 다시 한번 보시면은, 예, 어떻습니까? 저 끝부분이 지금, 예, 아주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강하게 올라와 있네요.
이게 그 어떤 주식, 그 금융시장에 그리고 그 채권의 시장의 어떤 흐름을 이렇게 보여주는 게 과연 펀더멘탈하고 어긋나냐? 그 출구 전략을 이제 편다고 하니까 출구 전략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펀더멘탈인데요. 펀더멘탈이 어긋나냐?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한 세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 우리가 무슨 시장을 판단할 때 이제 펀더멘탈적으로 판단하면은 애널리스트들이 좋아하죠, 펀더멘탈은.
그렇죠.
예, 내년 내후년은 이제 많은 분들이 어저께도 이제 당국에서 그 더블 딥에 대해서 가능성을 한번 인정한 적이 있는데, 그 더블 딥이라는 게 뭐 다른 말로 하면 경기가 다시 침체된다는 겁니다.
네.
그죠? 따라서 그 내년 내후년에 다시 한번 그 경기가 지금처럼 뭐 올해 오늘도 그 발표가 뭐 7년 반 만에 분기 성장률이 뭐 그 최고의 성장률 나왔다 이렇게 표현이 나왔는데, 내년에는 이렇게 급격한 경기 성장보다는 조금 더블 딥 가능성이 있다, 펀더멘탈적으로.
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모든 펀더멘탈에 우선하는 그게 이제 수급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수급과 관련해서 채권시장 수급은 내년에 아주 좋을 걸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니까 그 주식시장에서 선진국 지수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모건스탠리 MSCI라는 게 있는데, 그 채권시장에서도 WGBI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World Global Bond Index라는 건데요.
네.
시티은행이 그 주관하는 건데, 이거에 그 진입할 수 있다. 한국의 채권시장이. 그것도 많은 준비를 하고 있고요. 당국에서도. 그 진입 가능성으로 외국인들이 지난 10월 달에 채권을 한 9조 순매수했고요.
네.
금리 선물에서도 한 9만 계약 이상을 순매수했습니다. 이런 경우는 그 채권 시장에서 없었던 일입니다. 그런 거 봤을 때 어떤 외국인들이, 채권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엄청 그 시장을 강하게 보고 있다. 채권 시장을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주식시장과 채권시장은 대체적인 시장인데, 사실 올해 주식시장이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네.
한 뭐 저점 대비해서 한 80% 지금 오른 상태에 있는데, 따라서 내년에 주식시장이 그렇게 오래가지 80% 오를 거냐, 그렇지는 않을 거 아니냐, 그렇게 이제 주식시장에 계신 분들도 인식하고 있고, 그렇다면은 차라리 저는 개인적으로 주식과 채권 시장에 있을 때 내년에는 그 펀드가 그 채권 쪽 펀드가 더 낫지 않을까.
네.
뭐 저는 이제 좀 객관적으로 이제 두 시장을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그럴 가능성이 많을 걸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여러 가지를 설명해 주셨는데 참 흥미롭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년도 주식시장을 긍정적으로 보는 분들도 상당히 많기도 했는데요.
예.
일단은 채권시장 쪽에 손을 더 들어주셨고요.
예.
채권형 펀드에 대해서는 아주 좋은 평가를 내려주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썬트리 투자자문 김영철 상무와 함께했습니다. 또 말씀 감사합니다. 네, 센 경제현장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밤부터 상당히 쌀쌀해진다고 하네요. 두툼한 옷 준비하셔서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